오늘 셔츠도 이 색깔 맞추려고 했는데 오히려 시에라블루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아이폰13프로 시에라블루 색상입니다. 우여곡절이 많았죠. 그래서 좀 빨리 뜯어보고 최대한 one take로 편집 없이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패키지부터 일단 바뀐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원래는 비닐 포장이 하나 이렇게 덧대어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습니다. 조금 더 환경거리는 이제 애플의 취지에 맞게 된 것 같은데, 조금 걱정인 거는 이대로 패키지가 배송이 되거나 이러면은 포장을 잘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스티커 형식의 실로 바뀌었죠. 자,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위에 하나, 아래에 하나, 이렇게 스티커 형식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쫙 드러내면 이렇게 시에라 블루의 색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눈에 바로 보이는 거는 이 엄청나게 커진 카메라 카툭튀인데요. 확연하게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아이폰 12 프로랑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와, 이거 엄청나게 커졌네 라는 생각이 확실히 들거든요. 아무래도 프로 모델은 측면이 스테인레스로 되어 있다 보니까 손으로 조금만 건드려도 되게 더러워지더라고요. 촬영을 해놓으면 특히나 좀 지저분해지고, 그래서 최대한 측면 안 만지는 걸로 해가지고 유심핀 뽑는 거 한 장 들어있고요. 이제 이것도 컬러를 좀 맞춰줄 만도 한데 참 이걸 안 맞춰줘요. Type C to Lightning 케이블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일부러 오늘 셔츠도 이 색깔 맞추려고 했는데 오히려 시에라 블루가 색깔이 조금 어두운 느낌이 있네요. 직전 세대에 나왔던 색깔들도 보면 퍼시픽 블루였죠. 그것도 어떤 조명에 따라서 색깔이 많이 바뀌었는데 시에라 블루도 이렇게 보면 살짝 어두운 느낌이 있어요. 약간 조명을 더 가까이 대면은 살짝 푸른빛이 도는데 박스에 있는 색깔과 비교해도 살짝 더 어두운 톤이라는 거를 볼 수 있고요. 요건 제가 주간에서 한 번 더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측면부는 은색 계열의 푸른빛이 조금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라파이트 색이랑 이렇게 비교를 하면 확실히 다른 느낌이란 걸 보실 수 있어요. 짜잔. 눈에서 또 보이는 차이점이 있죠. 그나마 노치 부분이 조금 줄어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오른쪽이 이제 아이폰 12 프로, 왼쪽이 13 프로인데요. 노치 부분이 확연하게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애플이 고집이 있어서 이 노치를 아예 없앨 생각은 계속 안 하는 것 같아요. 소화 부분이 원래 중간에 있었으면 이제 13 프로 같은 경우는 상단 부분으로 조금 올라가게 됐고요. 볼륨 버튼이나 사이드 버튼 위치도 조금씩 바뀌었기 때문에 케이스도 두 개 호환해서 쓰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하단 부분도 살짝 내려왔죠. 이렇게 보면.
자, 이렇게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짜잔. 이거를 아이폰 12 프로와 같이 놓게 되면은 부드러운 느낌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조건 120Hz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상황 따라서 가변 주사, 그러니까 뭐 문서를 읽든지 게임을 하든지 이런 상황에 따라서 주사율이 바뀌기 때문에 부드러움은 두드러지지 않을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홈 스크린에 이렇게 보면 확실히 부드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사진 스타일 기능도 생겼고요. 선명하게, 따뜻하게, 차갑게, 또 시네마틱 모드. 그러면 여기 조명에만 잡고 있다가 이쪽으로 옮기면은 조명에서 포커스를 없애버리죠. 초광각 모드에서 접사 모드거든요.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이만큼 카메라가 내려왔는데 접사 모드로 촬영이 돼요. 왼쪽이 13%, 오른쪽이 12%입니다. 카툭튀가 이 정도 느낌으로 차이가 나요. 눈에 보이는 렌즈의 크기 차이도 확연하게 느껴지죠. 어떻게 보면 아이폰 13이 아니라 12S 같이 업그레이드의 카메라가 확실히 좋아진 아이폰 10 그리고 XS 이런 느낌이 오히려 더 강하지 않나 그런 개인적인 생각을 해봅니다. 12와 비교해봤을 때 하단의 스피커나 마이크 타공수는 차이가 없고요. 상단도 안테나 선 동일하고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시에라블루 색상이 마음에 드는 게 생각보다 되게 쨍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퍼시픽 블루 색상도 원래 처음 나왔을 때 되게 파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조금 어두운 파란색에 가까웠잖아요. 그래서 약간 톤 다운된 블루 색상에 측면은 또 빛이 나는 유광 스테인레스다 보니까 조합이 아주 깔끔하고 그런 약간 촌스러운 하늘색이면 어떡하지 싶었는데 되게 고급스러운 하늘색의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실버 색상을 선택하든 골드, 뭐 그라파이트 색상을 선택하든 본인의 취향대로 선택하면 되겠지만 새로 나온 시에라블루 색상도 꽤 잘 뽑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 시에라 블루가 아무래도 처음 나온 색상이니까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은데 아무래도 13 프로의 시그니처 색상이라고 보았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나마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카메라 부분이 엄청 두드러져 있잖아요. 그나마 이제 그라파이트 색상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카메라 부분이랑 조금 조화로운 편인데 시에라 블루는 카메라 부분이 되게 두드러질 수밖에 없는 그런 컬러 조합인 거라서 오히려 뭐 아, 내가 지금 카메라 되게 큰 카메라 달았어 이런 느낌으로 보여지긴 하지만 추후에 보면 약간 부담스럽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이제 바로 좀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강화유리랑 케이스도 조금 착용을 해볼게요. 정품 케이스. 되게 부담스럽긴 하다. 이게 못생겨 보이기도 하고. 일단은 강화유리 먼저 부착. 아무래도 투명한 케이스가 아니면 후면이 강화유리로 된 게 조금 더 이거 괜찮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폰13 개봉기 그리고 간단한 특징들, 변한 것들을 아이폰 12 프로와 함께 좀 보여드렸는데요. 궁금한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최대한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케이스나 강화유리는 따로 제가 케미에서 집중적으로 다뤄보도록 할 예정이고요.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재밌는 컨텐츠 가지고 금방 요 녀석 가지고 <laughs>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끝!